수기소가 생긴 이후에 궁궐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은 수기소에 있는 홍국영의 검문을 거쳐야만 정조, 왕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홍국영이 문고리 권력을 손에 쥐게 된 거죠. 자, 그렇게 문무관을 넘나들며 나라의 주요 관직을 꿰차게 된 30살의 홍국영. 자, 그렇다면 조선 권력의 정점에 서게 된 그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건 변하면 안 돼. 왜 나 다 똑같은 거야?
좌의정.
아이고야.
자세가 이미 너무.
위치가 사람을 만들어요.
홍국영은 안 돼.
이복의 홍승지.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자네 지금 이게 무슨 방자한 짓인가?
잠시 기다리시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놈이 나를 능멸하는 것이 아니라면 어찌 이런 꼴로 나를 맞이할 수 있느냐?
찰떡이다.
소인의 손으로 어명의 지엄함과 신하의 바른 도리를 뼛속 깊이 새겨드릴 것이니.
눈 봐봐.
변했어요.
눈은 안 내려. 오.
너무 실망이에요.
방금 표정은 진짜 나도 너무 싫었다.
너무 실망이에요.
아 근데 다들 왜 그럴까?
안타깝네요.
진짜 마음 아프다.
아, 왜 그럴까?
영상에서 수기대장 홍국영을 찾아온 인물, 바로 조선 조정에서 가장 높은 직책 중 하나인 좌의정이었습니다. 나이로 보나 정치 경력으로 보나 자신보다 훨씬 위에 있는 이 대신의 앞에서도 홍국영은 지금 한껏 건방을 떨고 있는 겁니다.
와.
심지어요, 홍국영의 실제 행동은요, 이 드라마보다 더 심각했어요.
더 심각해?
예원 씨, 그 기록들 한번 읽어봐 주시죠.
병위를 부르고 대답하는 것이 마치 사삿집과 같았고 방 안에는 늘 다리가 높은 평상을 두고 맨발로 다리를 뻗고 앉았다.
궁궐 안에 있는 수기소는 왕인 정조가 거처하는 곳과 고작 담 하나로 막혀 있을 만큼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그 방 안에서 홍국영은 늘 맨발로 다리 쭉 뻗고 교만한 자세로 고관 대작들을 맞이했다는 겁니다.
와.
이러니 홍국영의 위세가 어땠을까요?
와, 그냥
말 다 했죠.
네, 수기소 문은요, 홍국영이 아부하기 위한 벼슬 아치들로 늘 문정선시를 이뤘다고 합니다.
이야.
기고만장한 이 홍국영의 행동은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응?
홍국영이
네.
궁녀들을 데려다가
아이고.
온갖 어지럽고 더러운 짓을 일삼았다는 겁니다.
진짜요?
그런 일이 있나요?
궁녀는 누구의 여자입니까?
왕의 여자.
와.
예, 궁녀와 간음하는 것은 영원히 관직에 설 수 없는 죄에 해당됩니다.
아.
남의 집 노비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던 조선 사회에서 왕의 궁인들과 더러운 행동을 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그런 행동인 거죠.
너무 실망스럽다.
네.
마음이 아파 진짜로.
자, 이렇게 모든 국정은 정조에게 보고되기 전 홍국영이 살펴보는 게 당연시됐습니다. 조선 조정은 어느새 홍국영의 세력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와.
하늘을 찌를 듯한 홍국영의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던지 이런 말까지 있었습니다. 홍국영과 갈라서는 자는 역적이다. 자, 그렇다면 이때 정조, 이 상황을 그저 지켜만 보고 있었을까요? 정조는 홍국영의 모든 행동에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gasps> 진짜?
침묵.